반갑습니다. 오늘은 저번에 외래어 안 쓰고 닭튀김 먹방 반응이 너무 좋았어서 외래어랑 외국어 안 쓰고 오로지 한글로만 먹방을 진행하고요. 외래어나 외국어를 쓰게 되면은 이 치킨이 4조각이 된 외래어 안 쓰고 먹방하기 2탄. 오늘의 주인공은 와, 뭐야 사이즈. 와, 아니 이거 어떻게 먹어? 잘라 먹어야겠는데? 지금부터 하겠습니다. 시작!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돌아온 울산큰고래 외래어 안 쓰기 먹방. 오늘 먹어볼 이 음식은요,
'Cause when we're together,
대따 큰 괴물 거식입니다. <laughs>
I can lean on you. Ooh, you catch me falling from
괴물 거시기. 네. 근데 진짜 이 이름에 걸맞게 정말 대따 크네. 제가 요거를 4등분을 할게요. 제가 외래어를 한번 말할 때마다 그 조각을 빼겠습니다. 거시기를 4등분 하겠습니다. 그러면.
I wanna marry you. 'Cause when you're around, I know it's true.
어우, 너 뭐 약간 흉측스러운데? 오, 아니 너무 커. 이게 안에 내용물이 뭐가 들어있냐면, 아, 나 오늘 너무 잘한다. 근데 오늘 하나도 안 걸렸어. 시작하고 안에 깜짝이야.
안기모찌 파티.
아, 고마워요. 박냄 thank you. 일단은 이 박냄 thank you.
I'm becoming dazzling grace.
근데 thank you라 했어?
What a beautiful feeling to be close to you. There's nothing else I wanna do. Ooh, and from the fields of flowers you chose to pick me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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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오케이. 박냄이 개새끼야. 두 개 버릴게. 두 개 버릴게. 오케이. 아니야! 아, 미치겠다. 아, 하나만 뺄게. 하나만. 4중 5중 추돌 사고는 그다 하나로 묶어갖고 하나의 accident로 보는 거니까 여러분들. 자, <laughs> 하나만 뺄게요. 하나만 뺄게요. 아니, 리스폰 무적 있잖아. 나 지금 리스폰 중이야. 나 지금 반짝반짝 거린다고. 죽어가지고 다시 살아났는데 또 죽여? 걸리고 나서 5초 동안 리스폰 무적. 자, 시작. 네, 아무튼 내용물 설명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이제 감자 으깨서 구운 거 뭔지 알죠? 선, 피, 갈색. 이해했지? 이해했지? 아, 이거 좋았다.
You make me feel
P가 영어고 C가 한국어구나.
so good.
선피갈색.
아, 내가 거꾸로 됐네. 아, 이것까지 버릴게. 두 조각 먹을게, 두 조각만.
Baby, take my hand, just like you do.
<coughs>
Feels so
너무 개판. <laughs> 식욕 억제 방송인데? 상당히 비주얼이 이상해졌네요. 자, 그럼 저는 이거를 먹어보도록 할게요. 뭐라고? 비주얼?
좀 있으면 엔딩 치시겠네 키키키키으.
원래 이 먹방은 배를 불리기 위한 먹방이 아닙니다. 맛을 보기 위한 그런 먹방이에요. 난 배부르려고 먹방을 한 게 아니야. 한번 다 구겨 넣어서 다 한번 같이 쓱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입. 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는데 이제 내가 먹을 수 있는 게 없어. 아, 맛있네 이거. 나 이거 처음 먹어봤는데 맛있네. 마지막 기회 한 번만 더 주실래요, 여러분들? 원트? 진짜 원트? 아니, 진짜 너무 맛있어서 그래. 한 번만 먹을게, 진짜 한 번만. 아니, 그래도 먹방인데 어떻게 한 번 먹고 마냐. 아, 내가 조금 추해도 이거는 내가 인정할게. 나 추해. 나 너무 배고파. 자, 그러면은 진짜 먹을게요. 아니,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. 상당히 이게 여러분 비주얼적으로 되게 약간 음식물 쓰레기 같은데. 구독 눌러. 누르라고. 빨리 눌러! 씨발 안 해!
Baby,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, yes. I